오늘 이제 말씀의 내용은 이제 그 다메섹으로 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만난 주님, 그리고 주님이 후속 조치하셔서 아나니아가 와서 이제 안수한 이후, 그 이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19절이 이제 반이 걸쳐 있어요. 아나니아랑 만나서 일어난 일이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그렇게 되어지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그의 이제 어떻게 얘기할까요? 그의 공식적인 생애, 이제 예수님을 증언하는 생애로 넘어가게 되는 그 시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합니다. 함께 하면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일어나는 일이 무엇입니까? 같이 있는 사람들이 변한다는 거예요. 주로 시간을 보내던 친구들이, 동료들이 바뀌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제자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이 잡아서, 그래서 압송해서, 그래서 예수 믿지 못하도록 핍박을 가하기로 그렇게 예정되어 있었던 사람들, 파멸하려고 애쓰던 사람들과 지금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같이 있다가 즉시로 거의 동시에 일어난 일이 뭐냐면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당에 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는 증인으로 변화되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라게 됩니다. 듣는 사람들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면서 놀라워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지금 그는 지금 무슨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자신이 그렇게 경멸하던 사람들과 함께하고 경멸하던 행동, 죽이고자 했던 그 살의의 적의를 품고 있던 그 행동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핍박자가 전파자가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여러분, 법정에서 증인이 이 증언을 바꾸는 일로 말미암아 유죄였던 사람이 무죄가 되거나 무죄였던 사람이 유죄가 될 때, 그때 법정은 소란하고 웅성웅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증인이 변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이 정도의 수준의 일이 아니라 검사가 변한 거예요. 검사가 이 사람이 유죄가 있다고 고소를 했다가 무죄하다고 얘기한다면 얼마나 검사에 대해서 사람들이 놀라겠습니까? 우리 한국의 사법계에도 예전에 유죄를 판단했던 그 사법부가 다시 재심을 신청한 그 피고인에게 아, 이 사람은 무죄한데, 그렇게 판사가 여겨도 무죄 선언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선배를 존중해서 무죄 판결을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죄 판결을 내리지 말아야 되는데 사법부가 그렇게 이제 검사가 그걸 이제 그가 무죄하다 판단했다 할지라도 선배를 생각해서 유죄하다고 판단하는 게 그게 우리 사법부의 이 검찰의 특징인데, 그 검사가 그 전례를 어기고 그리고 그 이제 재심을 신청한 그 피고를 향해서 무죄를 선언했다고 아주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그만큼 이 태도가 변하는 것은 법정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는 건데, 여러분, 그와 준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는 마치 검사처럼 이 다메섹에 가서 예수 믿는 사람들, 유대인들의 집들을 뒤지고 그 가운데서 예수 믿는 사람들, 그 소문난 사람들을 잡아다가 오는 게 그의 일인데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요, 더 놀라운 건 바울이 변화된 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지금 사울이 이 바울, 나중에 바울된 사울이 변한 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그 사울을 받아들인 교회가 놀라운 것이죠. 여러분, 지금까지 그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원수였고 자기의 원수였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이 다메섹에 와 있지만 일부는 어디서 왔어요? 예루살렘에 왔어요. 예루살렘에 있을 때 그가 얼마나 악독하게 굴었는지 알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가 왜 다메섹까지 왔습니까? 다메섹에 온 이유는 유대인들이 있는데 유대인들 가운데 핍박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핍박하던 사람들은 많아요. 그 가운데 이 바울은 더 두각을 내고 싶은 거예요. 지금 대제사장과 그리고 바리새인들 가운데서도 앞서 나가는 명성을 얻는, 열심히 특심하다고 인정받는 사람이 되려고 대제사장에게 가서 그래서 공문서를 받고 와서 이제 사람들을 쫓아 잡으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는 욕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열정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명성에 대한 그 갈망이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지금 변화되었어요. 그렇게 욕심 있고 그리고 열심히 있는 사람을 또한 교회는 받아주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원수 사랑의 공동체임을 스스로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 용서가 교회의 특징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수라도 품고 기도하고 변화시키는 것, 그것이 교회의 특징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일이 일어나니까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던 사람 멸하던 자 아니야? 여기 온 것도 대제사장의 명을 받아서 결박하여 끌고 가고자 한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사람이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네. 그러면서 큰 위안과 위로를 받았겠죠. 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또한 사람을 변화시키시는구나. 그렇게 믿고 깨달아 알았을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의 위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또한 이 위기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더욱더 하나님은 미래를 준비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낭망해서는 안 돼요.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니죠. 보이는 것을 그거 따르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아도 믿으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종살이 한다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은 일하시는데, 여러분 그러고 나서 한 사람을 이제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내는데 몇 년이 걸려요? 80년 이상이 걸리잖아요. 여러분, 모세가 나와서 40년 동안 살았고 그 가운데서 살인자가 되어서 광야에 갔다가 광야에서 다시 한번 돌아오는데 40년의 시간이 걸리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쉽지 않은 문제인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사울은 마치 즉각적으로 그렇게 변화되어서 그래서 바로 투입되어 가지고 그래서 이 증거 사역을 펼쳐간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순간 이 21절에 이 입의 말이 나올 때까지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우리가 다 아는 대로 교회 역사 가운데 안디옥 교회의 교회 책임자 가운데 하나로, 그리고 나중에 이제 선교사로 선교사역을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파하기까지 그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다듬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제 대장장이의 손에 잡혀가지고 그래서 망치질 풀무질을 당하지 않고 쓰임받는 농기구가 있겠고, 그리고 전쟁 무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다듬어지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말을, 이 사람들의 놀라운 증언과 위로와 기쁨과 환희를 듣고 나서 사울은 힘을 더 얻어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 자신과 한때는 동료들이었던 그 사람들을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동지들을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뭐라고 말씀하세요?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갑자기 변해서 그래서 갑자기 죽이려고 했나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그리고 여기 증언을 하다가 아라비아로 잠시 이동하는 시간이 있게 됩니다. 아라비아로 가서 지내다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묵상하고, 이게 예수님이 정말 그런 메시아인지를 믿지 않아서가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이 검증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여러분, 아라비아 사막이 다메섹에 이 남동쪽쯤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은둔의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묵상의 시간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그 증언을 더 왕성하게 했겠죠. 배운 게 있고 마음 가운데 둔 게 있으니까 더 왕성하게 예수님을 전하니까 사람들이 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합니다. 그 계교가 사울에 알려지니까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켰습니다. 거리에도 있게 되고 성문까지 있게 됐고 탈출하면 안 되니까 성문 지나갈 때 죽이려고 하는 결사대가 조직돼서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사울은 위협적인 존재였어요. 그래서 할 수가 없어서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는 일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울이 이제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이게 한 3년째쯤 예수님 믿고 이 만 3년이 아니라 햇수로 3년째쯤 된 그때에 이제 기원 후 한 30, 기원 그가 한 이제 기원 후 35년경쯤 됐을 때에 그때에 이제 예수님을 나이가 한 35세쯤 됐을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에 가서 15일간 체류하는 일이 있게 됩니다. 15일간 체류하면서 베드로와 그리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만나고 그리고 이제 교제하는 일들이 일어나죠. 처음에는 안 만나려고 그래요. 이 예수님 잡아 핍박하는 사람의 위장잠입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잘 안 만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누가 등장합니까? 바나바가 등장해서 어떻게 그가 주를 보았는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말하였는지를 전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바나바가 보증인이 된 거예요. 그가 보증인이 되어서 그가 다메섹에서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을 내가 들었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추천합니다. 만나 주십시오. 그래서 교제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예루살렘에 출입하면서 무슨 일을 했을까요? 함께 복음 증거하는 일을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렇게 진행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가 35세 때부터 해서 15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위대한 사람은 함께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아나니아가 없었으면 사울이 사울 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가 여기 바나바가 없었다면 사울이 사울 될 수 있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못한 것이죠. 그러나 그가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 보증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자신의 경력상에 한 줄을 넣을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고, 이게 나중에 자신의 복음, 이제 갈라디아 교회를 비롯해서 순수한 복음을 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사울이 복음 증거에 힘을 썼다는 거예요. 그 처음에 중간에 이제 아라비아에 가는 그 시간을 빼고는 처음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일에 이렇게 드러났고 나타났고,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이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신 대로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삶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고 나서 사울이 예루살렘에 출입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여기 뒤에 있는 대로 유대인들과 더불어서 변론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29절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누가 했던 일입니까? 여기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던 일은 누가 한 일이냐면 스데반이 한 일이에요. 자기가 이제 스데반 순교할 때 옆에 옷 들고 있었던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이 하던 일을 지금 자기가 이어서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교회 가운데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습니까? 여러분, 그 스데반이 죽은 일로 말미암아 흩어지고 사람들이 핍박을 받고 오랫동안 어렵고 힘들었는데 3년 후에 그를 핍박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이제 그 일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끌고 갑니다. 어디로 갑니까? 그의 고향 길리기아 다소로 이제 이동해서 가서 거기서 몇 년을 있냐면 약 10년 동안 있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바나바가 다시 한번 불러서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로 함께 동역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에 사울이 사울되는 기간이 중간에 아라비아에 가서 있는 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길리기아 다소에 가서 그곳에서 10년 동안 다시 한번 은둔과 준비의 시간을 갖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금방 만들어지는 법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삶이 잘 이렇게 빨리빨리 가지 않아서 이제 걱정이고 그리고 낭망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금방 변화되지 않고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졸속으로 만들지 않으세요. 여러분, 졸속으로 만드는 건, 졸속으로 등장한 사람은 금방 끝나요. 여러분, 금방 드러났다가도 오랫동안 또 하나님께서 다듬으시는 사건 가운데 들어갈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래서 지금 나를 그렇게 느리게 다루고 계신지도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다루고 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굳건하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어느 지경에서 무슨 모양으로 어떤 모양으로 사용하실지 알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가 없으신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결코 실패하시지 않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 잊어버리셨나 봐. 내 인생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으신가 봐. 그렇지 않아요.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다루시고, 다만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쫓아갈 때 주님께서 어느 순간 나를 장중에 사로잡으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날이 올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미암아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핍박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의 결과를 말씀하세요. 스데반의 일 그리고 바울의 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원래 어디에 지금 이 사도행전 8장까지는 어디에 중심점이 있었냐면 예루살렘에 중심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의 교회가 불일듯 일어나고 믿는 자들이 많아졌다, 그 얘기를 하다가 이제 핍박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까지 이제 이 교회가 세워졌죠. 그런데 이 고난과 핍박이 일어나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교회가 더 어려워져야 되죠. 힘들어야 되죠. 그리고 쓰러지고 무너져야 되죠. 그런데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의 교회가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품에 안기어서 이 고난의 풀무불 가운데서도 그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풀무불 가운데서 평안하여져서 주님과 함께 있어 평안하여지고 든든하게 서가고, 그리고 오히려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수가 더 많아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예루살렘 중심에 있었던 교회, 그리고 유대에 조금 일어났던 교회, 그런데 핍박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에 갈릴리에 무슨 수가? 교회의 수가 더 많아졌다. 교회가 많아지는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서도 교회를 살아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나중에 계속 평안하게 성장하면 참 좋겠지만, 여러분, 어느 날 우리 교회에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온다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성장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교회를 살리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런 믿음 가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울의 이제 공생애 투입되기 이전에 그 변화된 삶 가운데서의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다메섹에서 그는 복음의 증인이 되었고 예루살렘에서도 15일간 제자들과 동행하면서 복음 증거의 일에 힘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때 모두가 다 하나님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아나니아의 도움이 필요했고 또 교회에 저명한 인덕이 있었던 사람들의 지지를 받았던 바나바의 보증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복음의 열정이 있다고 하나님 우리가 교만하여 아버지 그렇게 홀로 나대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제자들과 함께 교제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돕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어야 내가 바로 잘한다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장에는 과정이 있습니다. 또 성장에는 기다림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나라, 주님 부르시는 그날 돌아갈 때까지 계속해서 주님을 의지하고 교회 가운데 있으며 성장하는 것에 힘쓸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디 되어진다고 낭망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